안녕하십니까. 두 번째 하루. 오늘 목표는 두 시간 안에 들어오기. 오사공 정도로 쭉 밀고 가면 됩니다. 화이팅!
에너지젤?
저기야. 컨디션 괜찮?
괜찮아?
어.
오 킬로미터 지났어요. 지금 페이스 오삼칠. 지금 구 킬로미터까지 평균 페이스 오삼오.
오케이. 다시는 마라톤 안한다.
이 얘기 얼마 전에 들었던 것 같은데.
선생님. 다시는 안 한다. 개 힘들다.
오 킬로미터 남았어요. 오 킬로미터. 다 왔다, 다 왔다. 맨날 아침에 뛰는 오 킬로미터. 십구 킬로미터. 이 킬로미터 남았어. 이 킬로미터.
아, 진짜.
진짜 좋다.
말 시키지 마세요.
<laughs> 할 수 있다. 이래 화이팅 화이팅. 다시 한번.
한 발에 구독한.
한 발에 구독자 한 명. <laughs> 조용히 하래요 또. 봤어. 걸어 걸어 걸어. 어떻게 보면 한 시간 오십팔 분. 서브 투도 했으니까 이제 다음에는 한 시간 오십오 분.
그래도 했다.
해냈다 해냈다.
아, 모급.
물 물 물 포카리.
아, 감사합니다. 아, 페이스메이커 감사합니다.
정말 겁나 싫었는데 끝나면 진짜 개운하고 너무 맛있어요.
써서 먹을게요.